안녕하세요. 용현동 마을활동가 박소정입니다. 오늘은 용현이동의 오픈플레이스 비룡공감 이공팔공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용현이동은 올해 시월 팔일에 국토교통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 일반 근린형 분야에 선정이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시작하여 이천이십삼 년까지 진행될 예정인데요. 앞으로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은 바로 이곳 십구 통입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십구 통 일원은 슬레이트 지붕이 있고 소방도로가 없는 오래된 건물이 많은 곳입니다. 이곳이 도시재생을 만나면서 도로가 확장되고 거주하던 주민분들은 돋움집으로 이주해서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지내실 수 있으며 도시숲 사업으로 경관도 많이 달라질 것으로 예상합니다. 여기에 어울림센터가 들어와 문화복합 공간이 조성되어 주민들의 문화활동을 지원할 예정입니다.
첫 번째로 먼 곳에 나가서 문화생활을 즐기던 걸 이 동네에서 즐길 수 있다는 게 첫 번째로 가장 큰 기대감이 들고요. 두 번째로는 동네 주민들이랑 함께 네트워킹을 하면서 우리 동네 어떤 주민들이 사는지도 알게 된다는 게 또 다른 장점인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번에 뉴딜 사업이 되면서 마을 주민들과 함께 어떻게 좋은 마을을 만들어 나갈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는 자리가 될 것 같아서 더 큰 기대감이 듭니다.
하지만 한편으로는 공동체 활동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.
용현 이동이 여기가 원도심이라서 젊은 층보다 그 어르신들이 더 많은 상황이에요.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많이 모이기 힘든 상황인데 어, 엘에이치 임대주택에 그 청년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이 앞으로 많이 어, 청년들이 모이는 데 있어서 힘써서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
유원아파트 상가 이 층에는 용현이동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가 있습니다. 이곳에 오셔서 앞으로 진행이 되는 용현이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주인으로서 또 함께 참여하는 참여자로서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용현이동에서 마을뉴스 박소정이었습니다.